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어, 오늘도 함께 어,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어, 귀한 시간입니다. 우리가 어, 마음을 모으고 어, 뜻을 다하여서 하나님께 찬양하고 또 예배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는데요. 먼저 좀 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어, 특별히 지금 함께 나눌 기도 제목이 있는데 어, 이제 이번 주부터 또 다음 주부터 막 학교에 이제 방학들이 하고 예, 본격적인 교회마다 어, 공동체마다 어, 여름 캠프나 어, 여름 성경학교, 어떤 여름 어, 시즌을 맞이해가지고 함께 모여서 우리 예배하고 그런 일들이 아마 코로나 때문에 한 만 삼 년 만에 그런 일들이 좀 어, 그런 예배들이 많이 곳곳에 있는 것 같아요. 이미 뭐 다녀오신 분들도 있고요. 그래서 이 시간 좀 기도하실 때 이번 여름 시즌에 함께 우리가 어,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렇게 모이고 함께 주님을 찬양하는 그 자리마다 하나님께서 어, 그 예배자들 마음을 하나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또 그 가운데 찾아가 주셔서 어, 깊은 어, 친밀한 교제가 있는 그런 각 지역의 각 곳의 그런 어, 교회의 예배와 캠프 또 여름 성경학교들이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하나님과 예배하지 못하고 그런 시기를 우리가 겪어와서 이제 하나님께서 열어주셨으니 마음껏 하나님께서 부어주시고 그것 가운데 또 예배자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귀한 일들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그것들을 위하여서 함께 좀 같은 마음을 가지고 함께 좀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님, 아버지 코로나 인해 아버지 또 많은 아버지 젊은 아버지 세대들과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아버지 주님의 아버지 백성들이 아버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아버지 시간이 아버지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천이십이 년 하나님 이 여름에 하나님께서 귀한 은혜를 부어주셔서 각 곳의 교회마다 각 곳의 공동체마다 하나님 함께 주님을 예배하고 어, 주의 친밀한 교제 가운데 들어가는 많은 캠프와 많은 어, 여름 수련회, 그 다음에 여름 성경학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각 교회와 아버지 각 공동체와 아버지 그곳 가운데 이루어지는 아버지 그런 수련회와 아버지 그런 모든 사역들 가운데 하나님 정말 주님을 더욱더 뜨겁게 만나고 아버지 정말 주님 이 한국 교회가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아버지 다시 한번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아버지 그런 아버지 예배 회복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로 인하여서 어, 만 삼 년 동안 우리가 그렇게 모여서 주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일이 어, 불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언제 끝날까 우리 걱정과 두려움으로 했던 이 많은 시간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이제 우리가 다시 한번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시간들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들을 통하여서 더욱더 하나님 앞에 집중하여서 정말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정말 주님께 시간을 드리고 아버지 그 마음을 드리며 나아가는 아버지 그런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것은 아버지 그곳 가운데 하나님 정말 하나님을 찾는 예배자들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정말 예배자들 가운 마음 가운데 하나님 주님께서 아버지 그 마음을 회복시키시고 정말 주님께서 그 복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그 마음 가운데 정말 하나님 기쁜 소식을 주님에게 다시 한번 알려주사 아버지 하나님 그들이 정말 하나님을 다시 바라보며 아버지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찾고 계심을 더욱더 깨달아지고 하나님 앞에 아버지 엎드려지는 아버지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온전히 주의 이름만 높여드리는 그런 주님의 어, 그런 캠프와 그런 여름 현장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준비하는 많은 손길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 그 프로그램과 그 행사에 아버지 초점이 맞춰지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과 아버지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그리스도 아버지 그분만을 높여드리고 아버지 그분을 만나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땅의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어, 아버지 어린 아이부터 정말 그 청년 세대까지 하나님 정말 우리가 영적으로 아버지 침체되어 있고 정말 하나님을 갈망하는 마음이 아버지 우리가 정말 사그라들었다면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기를 통하여서 아버지 정말 이 땅 가운데 하나님께서 선포하신 그 말씀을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앞에 아버지 말씀 앞에 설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의 청년 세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변화받아서 아버지 온전히 주님께서 크게 사용하시는 주님의 일꾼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의 복음을 들고 아버지 사용될 아버지 귀한 다음 세대와 우리 청년 세대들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세상에 또 미디어에 여러 가지 자기의 꿈과 자기의 비전 때문에 마음을 뺏겼던 아버지 그 모든 이들이 다시 주님께로 돌아오는, 오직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경외하고 주님께 예배하는 예배자로 돌아올수록 아버지 이번 여름 시간을 통하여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아버지 나의 것들을 아버지 찾는 아버지 하나님 그 모든 시간을 뺏기지 아니하며 아버지 하나님 앞에 질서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 아버지 우리의 왕되심을 다시 한번 아버지 고백하며 나아가는 아버지 다음 세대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것을 감당하기 위해서 많은 주의 종들이 또 많은 주의 영적 리더들이 기도하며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많은 교회와 아버지 많은 사역자님들이 아버지 하나님 더욱더 그 예배를 준비하고 아버지 정말 그 예배 가운데 모든 것을 쏟아붓고 있는데 하나님 그곳 가운데 더욱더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아버지 정말 성령 아버지 정말 충만한 충만한 아버지 그런 예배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들에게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들이 지치지 않도록 주님 만나주시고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온전히 이번 여름 시즌을 통하여서 이 대한민국이 아버지 이 민족이 아버지 그리스도의 아버지여 핏값으로 세워진 이 교회가 다시 한번 회복되어지고 다시 한번 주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성령이 충만하여 수 있도록 아버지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더욱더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께서 일하실 것을, 주님께서 함께 하실 것을 아버지를 의지하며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 주님 주님 한 분을 바라봅니다.
주님 아버지 우리가 주셨은 곳에 아버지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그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아버지 기뻐 받아주시고 아버지 은혜 내려주시옵소서.
오, 아멘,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귀한 시간들 허락하여 주셔서 어, 지금 이 시간에 그리고 또 앞으로 어, 드려질 많은 캠프와 어, 여름 수련회 또 여름 성경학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 이 땅의 다음 세대들, 어, 이 땅의 청년 세대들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다시 만나 주시옵시고 그 마음 가운데 다시 주님께서 부어주셨던 그 열정과 뜨거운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아멘.
주를 더욱더 경외하게 하시고 이 땅의 모든 젊은이들이, 이 땅의 모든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을 꿈으로 품고 예수를 우리의 비전으로 삼고 그렇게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한 영혼도 거저 남겨두지 마시고 모든 이들 하나님께서 만나 주시옵시고 성령의 뜨거운 불로 그들을 인쳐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그래서 그 각 교회와 각 공동체가 이번 여름 시즌을 통하여서 더욱더 주님께로 가까이 가고 아버지 잃어버렸던 신앙과 믿음이 온전히 세워질 수 있는 귀한 시간들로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땅의 많은 교회들, 많은 주의 종들 아버지 하나님께서 올바로 아버지 세워주셔서 그들을 통하여서 대언되는 하나님의 말씀이 또 그들의 생명, 생명 가운데 새겨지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아버지 그들이 말씀으로 새로워질 수 있는 그런 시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주님, 오늘 주님을 찬양하고 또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이곳 가운데서도 성령님 부어주셔서 주님을 더욱더 알게 하시고 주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찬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감사의 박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그 예전에 수련회 때 이렇게 여름성경학교 가면 이렇게 박수치고 막 율동하면서 찬양했던 것들이 생각이 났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 함께 찬양하실 때 우리가 좀 기쁜 마음으로 주님을 높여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이 찬양 주님 앞에 올려드립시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해요. 주님 뜻을 믿기 때문이죠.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사랑해요. 사랑해요. 협력해서 선을 이루어요. 아멘. 언제나 언제나 나를 향한 신실한 사랑, 우리를 향한
우리를 향한
그 크신 사랑, 우리가 함께 높이며 주를 찬양해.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아멘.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주님 뜻을
주님 뜻을 믿기 때문이죠.
다시 한번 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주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협력해서 선을 이루어요. 아멘. 언제나
나를 향한
신실한 사랑, 우리를 향한 우리를 향한 그 크신 사랑, 우리가 함께 높이며 주를 찬양해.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나의 가장 낮은 마음 계속 찬양합시다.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작은 일에 큰 기쁨을 느끼게 하시는 도다. 내가 지쳐
내가 지쳐 무력할 때
주님 내게 힘이 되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내 맘에 주시는 도다. 아멘. 우리에게 축복하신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우리 다시 기쁜 마음으로 찬양합시다. 나의 가장 가장 낮은 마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작은 일에 큰 기쁨을 느끼게 하시는도다.
나의
내가 지쳐 지쳐 무력할 때 주님 내게 힘이 되시고 아멘.
내가 아름다운 하늘나라
내 맘에 주시는도다. 아멘. 우리에게 축복하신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찬양함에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찬양함의 기쁨을 찬양함의 기쁨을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다시 한번 찬양함의 기쁨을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감사의 박수 드리겠습니다. 아멘. 어릴 때 생각이 나시죠?
네.
<laughs> 네, 네, 아까 아침에도 아까도 어, 기도했지만 그렇게 이번 수련회 때, 예, 여름 성경 학교 때, 캠프 때 정말 뜨겁게 하나님 이렇게 찬양하고 또 하나님 만나는 그런 시간이 예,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함께 계속 찬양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우린 오늘을 힘겨워합니다. 주뜻 이루며 살기에 부족합니다.
우린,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오늘 하루도 실수합니다.
주의 긍휼을 구하는
주의 긍휼을 구하는 죄인입니다. 우리 주만 바라봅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한없는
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릴 이루실 주는 완전합니다. 주는 완전합니다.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주여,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우린 오늘을 힘겨워합니다.
우린 오늘을 힘겨워합니다. 주 뜻 이루며 살기엔 부족합니다. 우린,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오늘 하루도
실수합니다. 주의 긍휼을 구하는 죄인입니다. 우리 주만 바라봅니다. 아멘. 한없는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릴 이루실 아멘.
주는
주님 완전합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한없는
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
그날에 우릴 이루실 주는 완전합니다.
주는 완전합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한없는 주님의 은혜, 아멘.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릴 이루실 주는 완전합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어, 우리는 부족하고 우리는 연약합니다. 어, 오늘 하루를 살기에도 우리는 너무도 어, 모자라고 어, 버겁습니다. 우리의 인생길 가운데 주님이 함께하지 않으시면 우리가 앞으로 나아갈 수 없음을 오늘도 고백하며 주님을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완전하신 주님, 온전하신 주님, 우리의 인생의 주관자 되시는 주님, 오늘 이 시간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어, 좌정하시고 다스려 주시옵소서. 그리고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예배자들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셔서 그들의 삶 가운데 길이 되어 주시고 소망 되어 주시고 그들의 꿈과 비전이 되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가 날마다 주님을 의지하며 하루하루를 어, 주님이 주신 그 하루 가운데 주님을 발견하며 주님께 의지하며 주의 생명력으로 우리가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하루하루가 쌓여서 주님 나라 가운데 주님의 나라를 확장하고 주님께서 오시는 그 길을 예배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의지하면서 오늘도 주의 말씀을 들을 때에 하나님 마음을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말씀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삶이 변화되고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이 자라나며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우리가 자라나서 하나님의 기쁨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을 때 어, 믿음을 지키며 나가는 우리에게 생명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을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루하루를 주님 바라보며 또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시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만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